하나님 말씀은 음, 여러분이 가장 잘 아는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들은 아주 어, 넘치게 말하도 아무리 말해도 지나침이 없는 진짜 인생의 가장 중요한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언약적 사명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가 헛인생 살지 않고 진짜 인생 살도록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그 능력 안에서 보좌와 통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발걸음 여정되도록 주의 말씀으로 오늘도 귀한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믿는다는, 많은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나름대로. 그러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일하고 나름대로 열심히 봉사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우리는 어렵지 않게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이 주신 것과 방, 이 내용이, 목적과 그 내용이 맞지 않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다른 것으로 열심히 내고 도전하는, 고생하는 모습들을 참 많이 봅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이 뭐라고요? 언약적 사명입니다. 다 같이 따라서 합시다. 언약적 사명. 언약적 사명. 그렇습니다. 언약적 사명입니다. 왜냐? 여러분, 우리가 언약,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으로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만, 여인의 후손만 인생의 해답이라는 것입니다. 죄와 저주에서 사망에서 지옥권세에서 해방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참인생을 사는 재창조의 은혜를 입는 유일한 방법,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오직, 그렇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증인. 이게 바로 언약적 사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은 일반 열심히, 일반 종교인들 열심과 다릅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의, 이게 바로 우리 인생의 내용이고 발판이고 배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일 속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이름의 증거를 보일 수 있는, 우리의 힘과 능력을 뭐라고요? 초월하는, 우리의 수준을 넘어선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증인이 되어지는, 증인이 되리라서 되어지는 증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많은 어떤 면에서는 불신자는 음, 죄놓고 많은 믿는다고 하는 사, 사람들이 사명이라고 하면서 개인의 동기 충족이나 어떤 단체의 목표에, 목표를 이루기 위한 음, 그러한 열심들을 가지고 있는 것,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고, 특히 이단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책 들고 있으면서 헛일하고 헛것을 얘기하고 뭐냐, 자꾸 다른 데 불신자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와서 훼방시키고 교회의 연약한 자들을 미혹시키는 그런 일들, 그러한 저주스러운 일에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자기들의 사명이고, 그렇죠. 마귀가 준 사명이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뭐죠? 그들이 열심을 내고 막 전도하고 막 전철역 앞에 어마어마하게 전철역 앞에 사람들이 몰려 나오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거 싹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서 사람들이 밀려가는데 발 디딜 틈이 없는데 그 앞에서 가로막고 막 줄 서서 그냥 내리 하나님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 구원받아야 그런 사람들이 오는 사람들이 믿는 자들은 안 믿는 자들은 더 많은 사람들이 입에서 욕을 하는, 욕을 얻어먹으면 또 이렇게 상급이 있다네요. 욕 얻어먹을 짓을 했으면서 일부러 만들어면서 어떤 면에서는요 복음에 엄청나게 방해됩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나 특히 식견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 안 믿습니다. 왜냐? 저질이니까, 수준 낮으니까. 왜냐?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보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오직 할 말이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막 이러고 잡되고 뭐 아들이 잘 되고 딸이 잘 되고 뭐 사돈이 잘 되고 일가 친척이 잘 되고 뭐 주변이 잘 되고 장사가 잘 되고 그런 일 말고 말이죠. 여러분, 꼭 자기 왜 그렇게 자기의 허기지고 자기의 어 뭐랄까요 그 상처를 그걸로 커버해 보려고 그렇게 이 몸부림을 치고 그 상처를 치유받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 게 아니고 뭐냐, 우리의 할 말, 우리가 자랑할 말 오직 뭐자? 그리스도. 그래서 오직이라 하는 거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주님의 방법, 우리 할 말은 오직 그리스도고 우리 주님의 방법은 오직 교회입니다. 교회 중심이 되는, 왜 그렇죠? 왜 교회 중심이 돼야 되죠? 여러분, 전도한다는 의미는 뭐냐? 궁극적으로 인생들을, 하나님이 떠나는 인생들을, 다시 말하면 왕을 잃어버리고 가짜 왕에 속아 사는 인생들을 사단의 머리를 깨되 가짜 왕을 쫓아내고 진짜 왕을 회복시켜 진짜 왕 앞에 경배하게 하는, 다시 말하면 예배를 성공하게 되는, 그래서 예배 성공할 수 피제사 완성을 십자가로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뭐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어, 바로 예배 회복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름대로 뭐 여기 와도 마음에 안 들고 저기 와도 마음에 안 들고 나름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여기저기 텔레비에서 기독교 방송국에서 예, 자기의 마음에 대한 입맛에 맞는 설교 골라가지고 듣고 아멘하고 혼자 예배 드리는 사람이 많대요. 여러분, 얼마나 위험한 것이면 그게 뭐라 합니까? 믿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나름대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큰 교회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습니다. 작은 교회에 있는 성도들은 더 큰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왜냐? 더 할 일이 많기 때문에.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무슨 말이죠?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주시려고 할 일이 많은 교회를 여러분들에게 선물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응답을 받고 능력자로 사는 기회와 하나님이 주신 시간표에 그 축복을 붙잡는 지혜로운 자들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름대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주로 듣기가 뭐냐? 네가 하나님처럼 되라. 자기가 듣기에는 좋은 말만 골라 마음에 드는 설교만 골라 들어요. 그리고 혼자 앉아서 예배 드린대요. 참 여러분, 말세가 되면 모이기를 피한다 그랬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여러 가지 이, 이 비대면 예배를 많이 드립니다. 그게 안 모이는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모이는 겁니다. 한 말씀으로 모이는 것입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의 시간표 속에, 아주 시간표는 말이 아주 중요해요. 말씀의 시간표 속에 정말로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하고 그 말씀에 아멘하고 복음 실현의 헌신의 능력을 가지고 흑암의 세력을 꺾게 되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는 누립니다. 이게 바로 언약적 사명입니다. 여러분은 잘 돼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정말로 이름 내는 서밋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사명이죠. 그런데 단순하게 민생 모든 문제, 육신의 문제 해결하고 잘 되는 그런 네피림이 되란 말이 아닙니다. 그런 바벨탑을 쌓으란 말이 아닙니다. 언약적 사명입니다.
여러분은 종교인과 차별된, 구분된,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만족한, 그리고 그리스도로 행복한 진짜 해답의 증인, 이게 여러분 아닙니까? 여러분, 언약적 사명에 진짜 붙잡히면, 전약적 사명에 생을 거는 해답이라면 정말 승리하죠. 오늘도 여러분의 발걸음이 그 믿음의 발걸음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적 사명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 인생에 흘러간 시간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오늘은 또 다시 오지 않는 마지막 오늘을 사는 것입니다. 그 기회와 순간들을 가장 복이 되고 가장 능력이 되고 가장 가치 있게 되는 언약적 사명의 놀라운 축복의 순간이 되도록 귀한 자녀들의 인생을 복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